짱 크다.
Maybe I was blind, known you forever while I tried to find someone that could be my great love.
이거 코스터 짱 귀여워. 무슨 무슨 치즈입니다.
Right in front of me, I didn't realize you were my dream. So you took me by surprise.
와. 수건 귀엽다. 나는 그 큰 집 있어.
어, 왜 막,
큰 집 가가지고.
내 또래인데 나는 어 뒤처져서 가고 있나 뭐 그런.
짱 크다. 안녕. <laughs> 개무시. 맞지? 이거 코스터 짱 귀여워. 근데 이거는 흘리면 어떻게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?
빨겠지.
아, 빨리 지워. 응. 아. <laughs> 이거는 프렌치 토스트입니다. 위에는 치즈인가? 응.
무슨 무슨 치즈.
무슨 무슨 치즈입니다. <laughs> 아, 아까 거 소화 다 됐는데? 커피 마시니까? 낮잠 자고 일어났고 이제 앞산 갈 거예요. <laughs> 등, 등산 가는데 명품 들고 나왔어요. <laughs>
앞산은 이거 그냥 이거 하나만 들고 가면 됩니다. 물 하나만. 앞산은 뭐 가방 필요 없어요.
오.
뭐 그냥 이거 물 하나만 하나만 들고 가면 됩니다.
<laughs> 어.
이게 하나만.
<laughs> 안녕.
인형이랑 뭐 어울리는 모자.
그러니까 귀엽네.
그거 얘가 그거 그거 저기 무주 갔을 때.
어.
그거. <laughs>
<laughs> 응.
저거나.
저 멀리 가십니까? 저기 저기 뭐 태백산 가십니까?
우리 우리랑
<laughs>
우리 우리랑.
진짜?
아니 나는 모르겠어.
못 나 테니스. 아, 재밌다, 이거.
아, 날다람쥐들 진짜. 너희. 아, 왔다! 다 왔다!
사십 분.
와, 저 토끼. 야, 청룡이니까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니까, 바꿔줘야 안 바꾸더라.
그걸 왜 안 바꾸노? 그 시청에 걸어야겠노.
음. 앞산공원. 대구의 명물. 앞산공원 전망대입니다.
우리 집 보여준다. 우리 집.
와. 이월드 저 있나? 아. 와. 사진 기사인데?
민영이, 민영이 스위스 가서 매주소 공개.
아. <laughs>
앞으로 안 돼요.
아. 토끼가 개 산책하지 말란 말인가?
어, 후라시.
나도 붙여.
와.
어, 안 되나? 아, 요.
와. 와, 맛있겠다.
너무 힘들었어.
꽃감 사왔어요.
음. 한 입 먹어보자. 맛있으면 먹고, 맛없으면 안 먹을래.
<laughs>
음, 나 안 먹을래.
맛있.
맛있나?
<laughs> 아니, 내가 꽃감 별로 안 좋아한다.
내려갑니다.
다리 안 보이나?
어.
<laughs> 엉덩이 나온대.
짠. 영상.
잘라도 되지?
아.
막 자른대.
와.
막 자른대.
응. 막 자른다. 감바스 시켰어요. 예, 나이키. <laughs> 우리 팀에.
맥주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.
아, 이거 개멋있다. <laughs>
이제 어, 어 하고 예.
됐나요?
어. 흰색 하자.
흰색 할까?
나.
흰색이 안 났나?
어.
흰색이 낫다. 콜.
우리 웃긴 거 이거 닫지도 않고 찍었어. <laughs>
아, 겁나 웃기네, 진짜.
사람이 많아서 웨이팅 중이에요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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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뭐냐고! 옳지.
손, 손.
발음도 안 좋은데 옳지.
어, 그러니까 요새 애들 엄청.
임산부입니다.
<laughs> 배밍 아웃.
<laughs> 네. 집에서 가족들이랑 논다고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그래서 못 씻었어요. <laughs> 아니, 머리를 못 감아서 모자를 써야 되는데 모자가 집에 이런 것밖에 없는 거예요. 예전에 <laughs> 호주에서 그거 캥거루랑 코알라에 미쳐 있을 때 산 거. 브랜드 직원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어.
맞다, 맞다, 맞다.
저는 카페인에 약해서 디카페인을 시켰습니다.
namyang 카페인에 약하다고? 처음 들어봤는데?
와, 식사하러 왔나?
어, 너무 건강빵 시켰나? 응. 나 배고파. 내가 살게 얘들아.
어.
그다음에 이제 다 사갔다가 새마을금고.
<laughs>
커피 세다.
우리 사내 새마을금고 같이.
이거 저녁에 소주 먹고 자야 되겠다. 뭔지 알... 아, 나 회사에서.
Maybe I was blind, known you forever while I tried to find someone that could be my great love.